처리할게요.
생명의 교향곡.
좀 더 있어줄까?
따르라. 핫 컷오프. 마무리. 핫. 싱크 준비. 한숨은 과거의 여운.
처리할게요. 은하의 조율.
파멸.
환상의 바다. 숨겨진 위험. 독이여, 심연을 삼켜라.
파멸. 예비박 시작. 싱크 준비. 절규해라. 노래해라.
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 계약의 종결. 굴복하지 않아.
괜찮아. 내가 있잖아. 핫. <laughs> 흘러 넘쳐.
더 깊이 심해 속으로.
중주.
재밌네.
컷오프. 마무리. 귀 기울여봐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마음의 시작. 새롭게 탄생하리.
좀 더 있어줄까? 심연 속으로, 심연의 끝까지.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. 파멸. 예비박 시작. 컷오프. 마무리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계약의 종결. 굴복하지 않아.
괜찮아. 내가 있잖아.
더 깊이 심해 속으로.
탐닉하라. 중주. 싱크 준비.